V11 청소기 분리해서 세척하는 법 안내해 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앞에 있어요, 고객님. 여기를 누르시고 여기 보면은 화살표가 있거든요. 화살표가 자물쇠 누르면 풀림으로 돌아가요. 그래서 요거 분리하시면 되고, 그리고 청소는 하실 때 요거, 그 다음에 뚜껑을 아래로 열으셔서 보면은 요 필터, 그리고 여기 뒤쪽에 여시면 이 헤파 필터, 물세척이 가능한 부분은 요 세 가지를 물세척 하시면 되고요. 필터는 흐르는 물에 슬슬 닦아내시고 자연적으로 딱 끝까지 마를 때까지 말려주신 다음에 사용해 주셔야 돼요. 덜 마른 상태에서 사용하시면 청소기에서 냄새가 나기 때문에 다 말려주시고, 그 다음에 먼지통은 연장봉이랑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완전한 물세척은 안 되시고 물티슈나 걸레 등으로 안쪽을 깨끗이 닦아내셔서 사용하시면 돼요. 그리고 다 다셨으면 원래대로 조립을 하시면 돼요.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끼워 놓는 부분이 있거든요. 돌려주시고 필터 넣으신 다음에 똑같이 여기 열쇠, 자물쇠 부분이랑 삼각형 모양을 맞추시고 반대로 돌리시면 잠겨서 안 열리시고, 똑같이 필터도 완전히 자연적으로 마른 후에 넣으시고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. 반드시 필터는 꼭 자연적으로 다 마르신 후에 사용해 주세요.